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이백사십팔 페이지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이백사십팔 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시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개선하는 이스라엘 군사들을 향한 모세의 진노와 이스라엘 군사들의 정결례를 기록하고 있, 있죠. 모세가 진노한 이유는 미디안 여자들을 살려두었기 때문이죠. 물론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다 죽이는 것은 일면 너무 잔혹한 처사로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미디안 족속의 진멸은 하나님의 원수를 처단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해야 한다는 측면에서 반드시 실행되어져야 할 일이었던 거죠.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미디안과 싸워서 승리하고 개선하는 군사들을 영접했다고 기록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들이 개선하는 군사들을 진영 밖에 나가서 맞이했다는 사실이죠. 죄를 짓고 돌아오는 일이 아니라 주의 명령을 좇아 원수를 진멸하고 개선하는 이들을 진영 밖에서 맞았다는 것이 의미가 있죠. 물론 이것은 백성의 지도, 지도자들이 개선하는 군사들에게 예를 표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백성의 지도자들이 개선하는 군사들을 환영하러 나온 것은 사실이죠. 하지만 그것이 군사들을 진영 밖에서 맞는 이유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 촬영군을 하고 돌아오면은 전 장병들이 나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위병소에서부터 쭉 맞이해가지고 막 빵빠레 울리면서 맞이하고 환영하고 박수해주고 그랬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 진영 밖에 나와서 맞이한 그게 맞이, 그 환영한 건 맞지만은 그 맞이한 이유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개선하는 군사들이 그 상태로 진영 안으로 들어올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전쟁에 참전한 군사들은 피를 흘리고 또 시체와 접촉함으로 부정하게 되었던 자들이죠. 이 부정한 상태로 진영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 때문에 모세를 비롯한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들을 진영 밖에까지 나와서 맞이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계신 이스라엘 진영은 거룩합니다. 따라서 깨끗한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성도인 우리가 소망하는 하나님 나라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항상 문이 열려 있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부정을 씻고 모든 불의에서 떠나 깨끗하게 된 사람이 아니고서는 단 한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그가 누구이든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약속을 받았다고 모두가 이에 참여가, 참여하게 되는 게 아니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성도들도 예외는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이 있고 그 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한다면 모든 불의에서 떠나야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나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세상이 이 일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하는가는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의의 기준은 하나님께서 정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옳다고 생각하고 행하는 일일지라도 주께서 옳지 않다고 말씀하신다면 그것이 곧 불의한 것이고 그것이 곧 우리가 멀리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그런 분별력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모세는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십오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 두었느냐.
아멘. 이스라엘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그리고 탈취한 사람과 짐승을 가지고 당당하게 돌아오죠. 그러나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뭐예요? 책망뿐이었어요. 그러면 그들이 무엇 때문에 책망을 들어야 했을까요? 이게 중요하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책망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책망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바른 길을 갈 수가 있는 거죠. 지금 교회에서는 주로 어떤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책망하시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냐면 기도하지 않는 것, 헌금 안 하는 것, 주일 예배에 빠진 것, 이런 걸 가지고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신 것처럼 가르치고 있어요. 물론 이게 중요하죠. 예. 경건한 사람이 이런 일을 하는 건 중요하죠. 그러나 앞뒤가 바뀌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문제를 가지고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책망은 전혀 다른 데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잘 알기 위해서는 오늘 이스라엘 군사들이 모세에게 책망을 듣게 된 이유를 자세히 알아야 하는 거죠. 모세가 이스라엘을 책망한 건 무엇 때문이에요? 여자들을, 미디안 여자들을 다 살려준 것 때문에 그런 거죠. 이게 뭐예요? 여기에 보면은 어, 십오, 십육 절에 보면 브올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브올의 사건. 그러니까 우리는 브올의 사건에 대해서는 이미 한번 거쳐왔기 때문에 잘 알잖아요. 예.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여인과 음행함으로써 염병에 걸리는 징계를 받아요. 그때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미디안 여인과 동침한 이스라엘의 족장을 죽임으로써 염병이 그치는 일이 있었죠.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미디안을 치라고 명령을 내렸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비느하스의 그 행동을 가리켜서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했다고 하시면서 기뻐하셨어요. 따라서 미디안을 치라는 것은 모든 이스라엘이 비느하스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가운데 살아갈 것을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명령을 내리셨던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미디안을 치고 나서 그 미디안 여자들을 데리고 오죠. 이것은 결국 자기들로 하여금 음행하게 하고 그리고 우상 숭배하게 해서 염병에 걸려서 이만 사천 명이나 죽었던 하나님의 징계를 잊어버린 그런 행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미디안 사람들을 쳐서 죽이라는 것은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이라고 생각할 수도 없는 거죠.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런 명령을 내릴 수 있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오히려 다 치지 않고 남겨서 데리고 온 것이 더 인간적이고 사랑이 있는 행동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죽이기를 원하셨어요. 이것이 성경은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할 문제가 아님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요, 자신의 상식만 가지고 성경을 갖다 보잖아요. 읽잖아요. 그러면 전혀 엉뚱한 이야기를 해요. 전혀 엉뚱한 이야기를. 예. 그래서 성경은 읽을 때 삶의 정황, 정황이 중요한데, 그건 여러분들이 성, 성경에 대해서 그러면은 깊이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런 걸 못하기 때문에 목회자들이 그 삶의 정황 속에서 교훈을 뽑아내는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의 삶만 가지고서 이 교훈을 뽑아내는 것은 틀린 말을 할 때가 많아요. 예.
여러분, 기독교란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마음이 되어서 움직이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우리의 생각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제국주의 시절에 기독교의 많은 것들을 가지고서 한국교회의 그 제국주의 기독교의 영향을 갖다 한국교회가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자꾸 뭐라는 게 숫자적인 부흥을 가지고 교회의 부흥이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진정한 교회의 부흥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게 진정한 교회의 부흥이에요. 여러분, 진정한 교회의 부흥은요, 모든 성도들이 성령 충만한 게 진정한 교회의 부흥이에요. 숫자의 부흥은 허상에 불과할 뿐이에요. 그건 제국주의적인 기독교관을 가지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꾸 그런 것만 생각을 해요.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만약에 우리가 성경, 우리에게 성경을 쓰라고 했다면 아마 모세와 엘르아살이 여자를 살려온 이스라엘을 책망하는 부분은 성경 속에서 삭제해버릴지도 모르죠. 왜? 아, 우리 사랑의 하나님은 절대 그럴 리가 없어 라고 하면서 삭제해버릴 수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성경은 소설이 아니에요. 네. 우리의 상식과 바람을 무너뜨려 버리는 것이 성경이에요. 그래서 성경 속에는 그 정말 그 우리 성경 속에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의 실수도 성경 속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가장 존경하는 다윗 왕의 실수도 성경 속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소설이 아니에요, 성경은요. 여러분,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고 여호와의 원수를 미디안에 갚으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은 단지 그들과 싸우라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원수를 갚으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모두 쳐서 진멸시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여자들을 남겼죠. 결국 그들은 미디안을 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자기에게 이로운 것, 좋은 것을 남겼죠. 여러분, 이렇게 했던 성경에 나온 사람이 누구예요? 사울왕이잖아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좋은 것, 아, 자기에게 좋은 것, 자기에게 이로운 것만 남긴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어요? 사울왕이 책망받죠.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이 행동들이 똑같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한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마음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자기 마음을 앞세워서 행동한 거예요. 미디안을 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미디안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기 위해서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는 자신들도 죽어야 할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살아있어야 할 이유가 무엇이죠? 이 브올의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살아있어야 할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물론 이스라엘이 미디안 때문에 음행을 했다고 해서 그들의 잘못이 없는 것은 아니죠. 안 그렇습니까? 네. 미디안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한다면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지금 살아있어요. 뿐만 아니라 오히려 미디안을 치는 입장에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심판자의 입장에 있다고요, 그들이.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심판자의 입장에 있는 것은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심판자의 입장에 있는 거예요. 예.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면 그들이 어떻게 자기 멋대로 여자들을 살려서 데려올 수가 있냐는 거죠. 결국 그들은 미디안을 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다는 거예요. 미디안을 죽이면서 피 흘리고 죽어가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역시 죽어야 할 자인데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껴야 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해 버렸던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책망을 드려야 하는 이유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도가 하나님의 책망을 받는다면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하면서 살기 때문이에요. 오늘날 한국교회가, 한국교회가 지금 굉장히 지금 위기에 처해 있죠. 한국교회가. 이단들이 횡행해요. 여러분, 젊은이를 만나려면 어디 가면 만나냐면 신천지 가면 만난다고 그래요. 한국교회 가면은 젊은이가 없다고 그래요. <clears throat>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책망받고 있는 거죠. 왜 책망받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한국교회가 예면했기 때문에 책망받는 거예요. 내가 심판받아 죽어야 할 존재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하는 것이 성도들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많은 성도가 <clears throat> 여자를 살려서 데려온 이스라엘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편에서 잘한 일이고 칭찬들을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죠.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는 책망할 것밖에 되지 않는 거죠.
그것도 모르고 잘했다고 스스로 칭찬하며 교만해져 살아가는 것이 지금 우리의 모습인 거죠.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살려주신 것은 이 세상에 죽음과 부활을 보여, 보여주라고 하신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심판 속에서 은혜로 살아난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일이에요. 성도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이 일에 참여하기 위해 부름을 받은 거죠. 하나님의 일은 이 세상의 죽음과 부활을 날마다 재현하는 거예요. 즉 성도를 통해서 심판과 부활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교회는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자기들의 일에 너무나도 많이 치우쳐 있는 거죠. 자기를 위하여 그리고 자기의 목적을 위하여 싸우고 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쳐서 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보기에 좋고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남기고 이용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도 스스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 자화자찬하고 있어요. 이게 한국교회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바로 그런 자들을 향해서 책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들의 모습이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습은 그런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는 자신을 한번 깊이 돌이켜 보아야 하는 거죠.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은혜로 살아가는 자이지 결코 땅의 것으로 사는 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거죠. 나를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원수된 것만 보여주게 되는 거죠. 따라서 심판받아 죽어야 할 나를 살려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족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심판과 부활을 보여주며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군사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